여러분, 오늘은 삼양에서 새로 나온 비빔밀면을 준비해봤어요. 이 비빔밀면은 고추장 대신에 고춧가루랑 무로 맛을 내가지고 텁텁하지 않고 깔끔하면서 시원하대요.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진짜 텁텁하지 않고 시원한 맛일지, 깔끔하면서. 이 비빔밀면은 비빔라면처럼 차갑게 헹궈서 먹는 거기 때문에 감자 전분을 배합해가지고 쫄깃하면서도 찰진 식감을 구현해냈대요. 비빔면 양이 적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비빔면 먹을 때 한 봉지는 아쉽고 두 봉지는 또 좀 많고 그래가지고 이 비빔밀면은 그 의견을 반영해가지고 조금 중량을 늘렸대요. 밀면이랑 용가리 떡갈비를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진짜 깔끔하긴 깔끔해요. 텁텁하지 않고 깔끔해요. 면도 감자 전분 때문인지 좀 찰진 느낌. 약간 흐물흐물하고 막 끊어지지 않고 되게 면이 쫄깃해요. 잘 끊어지거나 막 그러지 않는 것 같아요. 잡아당겼을 때. 제가 찬물에다가 진짜 열심히 헹궜거든요. 면이 차가워서 그런 건지 진짜 맛이 시원한 건지 조금 헷갈리긴 한데 뭐 시원하니까 시원한 맛이겠죠? 용가리 떡갈비도 먹어볼게요. <laughs> 떡갈비랑 같이 먹어야지. 어, 되게 잘 어울리네. 음, 근데 개인적으로는요, 면이 너무 단단해요. 후루룩이 좀 어렵네. 후루룩 하기에는 면이 좀 이렇게 막 너플너플해야 후루룩 하면 이렇게 입으로 이렇게 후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인데 면이 약간, 응, 응, 약간 삐걱삐걱 되는 느낌? 입에 들어갈 때?
역시 비빔면에는 이런 부재료들이 올라가 맛있네요. 오이, 쌈무 같이 먹어야 맛있어요. 맛이 배가 되는 느낌. 약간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비빔면 맛이랑 그렇게 크게 틀리지 않아요. 매콤달콤한 비빔면 맛? 그리고 이제는 비빔면을 두 개 끓일 일이 없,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딱 하나만 끓여 먹어도 든든할 것 같은 느낌. 양이 많아요. 양이 안 주는 느낌이야. 일반 라면 세 개 끓인 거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음. 단무지예요. 근데 제가 면 흡입할 때 느껴지지 않아요? 면이 좀 단단한 느낌? 면이 살아있는 느낌? 면이 단단하고 쫄깃하다 보니까 빨리 쉽게 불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너로 입가심을 해야겠어. 안 떠지네. 오늘 제가 삼양에서 새로 나온 비빔밀면이랑 용가리 떡갈비를 같이 먹어봤는데요. 약간 밀면이랑 불고기랑 잘 어울리잖아요? 그 느낌이었어, 그 조합. 그래서 잘 어울려가지고 맛있었고요. 삼양 관계자분은 면의 식감, 양념장의 맛, 제품의 중량 등등 이런 모든 점에서 다른 비빔면과 차별화된 제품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면의 식감은 감자 전분이 들어가서 그런지 쫄깃하고, 그리고 양념장의 맛은 고추장 대신에 고춧가루랑 무로 맛을 내서 그런지 깔끔하고 시원하고, 제품의 중량은 일반 비빔면보단 양이 많아가지고 일반 비빔면 두 개 끓일 거를 하나 끓여 먹을 수 있을 정도? 그런 차별점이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비빔밀면 한 번씩은 꼭 드셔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안녕!